안녕하세요. 솔루션 가구입니다. 오늘은 콤프레셔 보조 에어탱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LPG 통하고 이거 신주만 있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저도 이거 만들려고 정말 네이버, 유튜브 많이 찾아다녔는데 결국 손이 많이 가고 정말 복잡하고 뚫고 그 다음에 뭐 용접하고 막 그런 영상이 대부분이었어요. 뭐 여기다가 압력게이지 달고 뭐 여기다 뭐 달고 뭐 달고 밑에 뭐 큰 거 달고, 너무 복잡해 갖고 그냥 머리 굴려 갖고 해보니까 그냥 요거 하나면 되더라고요. 딱 요거랑 요거랑 합쳐서 2만원이면 됩니다. 어차피 얘 만원밖에 안 하고요. 얘 만원 미만으로 할 수 있고요. 요 자세한 거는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거를 사이트를 보면 너무 복잡하게 해놔갖고 용접도 해야죠. 뭐 거기다 구멍도 뚫어서 길이도 내야죠. 뭐 복잡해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머리 굴려서 간단하게 요것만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에어탱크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 쓰시는 분들은 결국 뭐 도장 작업이라든지 뭐 이렇게 에어를 확 쓰고 뭐 이렇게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보시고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저도 저희 집에 도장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에어가 너무 delay가 많아 갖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한번 조립하는 영상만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0kg짜리 LPG 통을 하나 준비하시고요. 고물상에 가시면 약 한 10,000원 정도면 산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하나 준비하시면 되고요. 근데 갔는데 보통 요게 꼭다리가, 그러니까 밸브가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저는 제가 직접 뺐으니까요. 빼는 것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 좀 귀찮으니까 대충 빼는 방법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빼시는 거는 위에 이 밸브 손잡이를 먼저 빼시고, 일단 밸브 손잡이가 빠지면 몽키나 파이프렌치 갖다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빠집니다. 근데 멍청하게 여기서 망치 갖다 친다거나 하지 마시고, 그런 멍청한 짓 하지 마시고, 이거 지면에 엎어 놓으시고 지렛대 갖다 이렇게 제끼면 그냥 빠져요. 그러니까 멍청하게 이렇게 자꾸 요거 망치 갖다 치지 마세요. 그건 제일 미련한 짓이에요, 그게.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일단 요거를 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요거는 이제 필요 없고 버리시면 되고요. 제일 중요한 문제는 요거겠죠. 요거는 제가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. 이중 니플이고요. 이거 밑에 20이고요. 위에가 15고요. 이게 2분의 1 15짜리 T자 신주고요. 양쪽 이거는 15짜리 커플링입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이렇게 하면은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요까지 보시고 뭐 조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잘 모르겠는데 조립은 일단 해보겠습니다. 제가 뭐 별로 가공도 안 했어요, 저는 오늘. 그냥 이것만 하고 말라고. 일단 테프론 테이프를 감고요. 이게 20짜리, 20A짜리, 그래, 20A짜리? 20A짜리 규격이거든요. 근데 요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널널해요. 그래서 좀 많이 감아 주셔야 돼요, 이거. 한 10바퀴 정도 감으시면은 좀 타이트해지거든요. 20짜리로도 굉장히 여유가 많아요. 그래서 어우야 씨, 그래도 여유 많네. 염장 씨. 이렇게 꽉 껴줍니다. 일단 밑에는 20짜리 규격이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위에는 15거든요. 여기 요 15짜리 2분의 1 규격인데 15짜리 요것도 15고요. 요거 갖다 껴주고요. 아, 이 파이프 렌치가 어디 있더라? 자, T자까지 연결이 끝났고요. 요 원래 박혀 있는 거는 20짜리 갖다 끼시면 되고요. 듀란선가 뭐 하여튼 그거 끼시면 되고요. 그 위에 2단 니플이구나. 밑에는 20이고요. 위에는 15고요. 얘도 2분의 1 15A로 규격으로 맞추시면 돼요. 어차피 그렇게 공간이 클 필요도 없고 많이 공간을 차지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아우 힘들어. 테프론 테이프를 밑에는 많이 감으셔야 돼요. 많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밑에는 정말 한 10바퀴 정도 감으신 다음에 조여주시면 되고요. 위에는 어느 정도 타이트하기 때문에 한 3바퀴, 4바퀴만 감으시고 얘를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어느 정도 타이트하기만 하면 되니까 아마 안 빠지겠지? 나도 이거 지금 처음이라. 그리고 이쪽에 저는 지금 이쪽으로 공기가 주입될 거고요. 이쪽으로 공기가 나갈 거예요. 위쪽에서 공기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아래 그러니까 옆으로 공기가 나갈 거라 이쪽에는 요 커플링을 낄 거고요. 위에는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요 뭐야 암놈 순놈 얘 순놈, 암놈 이렇게 박을 거거든요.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참 저도 미련하게 여기저기 찾아가면서 했는데 아, 바보 같았어요. 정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왜 이렇게 멍청하게 했는지. 한 세 바퀴만 감고, 많이 감아주실 필요 없어요. 원래 타이트하기 때문에. 아, 가스 냄새나. 요렇게 커플링 하나 결합하시고요. 위에도 마찬가지로 요렇게인가? 테프론 테이프 갖다가 감아주시고요. 이걸 안 해주시면 나중에 바람이 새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아갖고, <clears throat> 됐네. 위에 좀 더 감을까? 됐어. 자, 요렇게만 해주시면 끝납니다. 나머지 뭐 에어 필터를 단다든지 그런 거는 자기 재량이고요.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는데, 기본적으로 요렇게만 하시면 뭐 아무것도 뭐 필요 없이 위에서 꽂고 이쪽에서 바람이 나가기 때문에, 바람은 일로 들어오고 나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역할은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요 자체로만 편하게 쓰신다 그러면은 요렇게 쓰시다가 나중에 물이 좀 고이고 막 그러면은 여기 좀 뜯던가 아니면 요거 바람 다 빼고 뒤집어 엎어갖고 여기로 물을 빼든가 하셔도 되는 문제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갖고 사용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완성해 봤고요. 뭐 아까 거기에서 더 이상 바뀌는 건 없어요. 공기가 일로 이쪽으로 주입이 되면은 이쪽 모였다가 이렇게 타고 나가게끔 해놓은 것 뿐이고요.
여기서 바로 나가기보다는 한 번쯤 이제 수분 필터를 거쳐서 나가는 거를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라인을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이제 수분 필터 한번 거쳐서 그리고 여기서 공기압도 한번 조절해주고 내보내려고 합니다. 이건 오로지 스프레이건에만 사용하려고 완성한 거고요. 여기선 약 한 0.7압으로 계속 나갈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원래 요거 하나만이 아니고 요거까지 해서 한 3개를 이렇게 꽂아 놓으려고 그랬거든요. 요걸로. 근데 아씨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하고 요거 하나만 했는데, 나중에 필요하게 되면은 뭐 아까 그거 다시 연결해 놓으려고요. 뭐 나름 만들어 보니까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굳이 여러 가지 괜히 머리를 썼는지라는 생각도 들고요. 아니 신주 갖다만 이렇게 연결만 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 너무 머리를 굴렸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드네요. 약 한 2만원 든 겁니다. 가스통까지. 가스통 빼놓고 가스통이 있으시다면은 요 신주하고 요 커플링까지 합쳐서 약 한 10,000원이면은 충분히 완성할 수 있고요. 뚜껑만 따면 이거 하는 거야 뭐 금방 하니까 충분히 설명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내일도 편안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